코로나19 오미크론 하위 변이주 BA4와 BA5를 대응하기 위한 모더나사의 2가 백신 당일 접종이 26일부터 시작됩니다. 만 18세 이상 성인이 선택할 수 있는 2가 백신은 기존 3종에서 4종으로 늘었으며 만 12세부터 17세 청소년은 화이자 백신 2종만 접종이 가능합니다. 26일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에 따르면 모더나의 BA4와 5 기반 2가 백신이 이날부터 당일 접종에 사용됩니다. 이 백신은 지난 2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당일 접종과 별도로 사전 예약은 지난 19일부터 진행됐으며 사전 예약분 접종은 내년 1월 2일부터 시작됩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앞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위탁 생산한 모더나 BA4와 5가 2가 백신 초도 물량 약 64만 회분을 국내에 도입했습니다. 2가 백신 4종은 모두 메신저 리보핵산 플랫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성분의 중증 알레르기 발생 이력이 있거나 이 백신 접종을 원하지 않는 경우엔 노바백스 백신 혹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스카이코비원을 맞을 수 있습니다. 두 백신은 유전자재 조합 백신입니다.